너무 좋죠?
그럼 좀 본격적으로 오토바이 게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왜?
진운 씨도 운동신경 좋잖아요.
엄청 좋죠. 아, 기대된다.
예, 어,
진운 씨가 제일 잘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어떤 어떤 오- 어떤 오토바이죠?
예.
그 스쿠터 그건가요?
어,
약간 이런 거 좋아하는데.
할,
아.
어 나왔다 나왔다.
할리요, 할리. 어, 어,
자, 시작합니다.
<laughs>
Let's go let's go.
오, 굉장히 잘하시네.
어, 잘한다.
잘하는. 오.
어, 어디까지 가고 있죠? 지금 어디예요? 영동대교인가요? 어디신가요, 지금 진운 씨?
<laughs> 마포대교랍니다.
아니 뭐 거의 한 손으로
마포대교.
마포대교입니까?
타시는데요 지금?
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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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데요?
어, 멋있는데요?
야, 어, 야, 실패.
아, 잘하신다. 어.
왜 왜 왜 왜 왜 너무 잘했는데?
아하하.
<laughs> 실패.
<laughs> 예,
아니에요. 이거 이따 평가해 줄 거야.
아, 그래요?
아.
예.
현재는 일 등이라고 합니다.
현재 일 등이에요.
당연하죠. 나 혼자 있는 게 일
아, 일
당연하지.
예.
등이지.
등이네.
일 등이에요, 진운 씨. 축하드려요.
오.
일 등 투에이엠의 정진운 씨가 현재 일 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한번 투에이엠 정진운 씨.
압도적이에요.
자, 이제 자, 회승 씨 이제 시작할게요.
<laughs>
자, 게임 스타트. 헬멧 쓰고. 오, 역시 역시.
예, 하이바 쓰시고 갑니다.
어렵나 저게?
예.
오, 잘하고 계시는데요.
어, 손잡이를 놓쳤어요. 어, 놓쳤습니다.
네.
아, 회승 씨 지금 어, 어, 어.
어어어.
어, 저 골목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봐봐.
골, 어, 아이고, 사람을 치시면 안 되죠. 어, 아이고.
어휴, 이게 좌우 반전이라고 하네요.
야,
예.
아, 이게 보이는 거랑 반대로 가야 되니까 엄청
예,
맞아요. 아,
어려워요, 진짜.
어렵네.
보이는데 반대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야,
예.
그죠?
재밌네요. 팝콘 각이네요.
어.
예, 그래서 현재 일 등이 정진운 씨예요. 이 등이 <laughs> 유회승 씨고.
야, 아직도, 아직도 압도적이네요.
와, 진짜 어려워요.
압도적이에요.
운동신경이 확실하네요, 역시.
진짜 좋다, 형.
시끄러워요. 빨리 하세요.
<laughs>
<laughs>
예, 자, 선우 씨 준비됐어요? 자, 어디로 가실 거죠?
저는 양화대교.
양화대교.
양화대교로 출근을 합니다.
양화대교.
오토바이로 갑니다.
행복하자, 행복하자.
예, 행복하자 갑니다. 자, 주황색의 오렌지 이성종. 그는 과연 압도적인 일 등 정진운 씨를 제칠 수 있을지.
어렵죠, 어렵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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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에서 떨어졌어요.
<laughs> 오! 어, 부, 부드러워, 부드러워.
오토바이 혼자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 정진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예.
<laughs>
상황입니다.
야,
아니, 아직
<laughs>
야,
끝나지도 않았는데 삼 등 됐어.
포기했어.
<laughs>
와,
자신 있게 말씀하셨지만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예.
예.
음.
작가님들이 삼 등
그냥 이미, 이미 써놨어.
아,
이성종 그냥
아니,
아직 안
바로
아,
끝났는데.
쓰셨어.
손잡이, 손잡이 잡았는데 삼 등 써주셨어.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작가님들? 근데 내가 우-, 운동치긴 해.
<laughs>
운동치긴 해. <laughs> 인정, 인정. 자, 우현 씨도 축구 좋아하니까 운동신경 좋군요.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또 자존심이 강한 멤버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논현동으로 배달갑니다.
아.
준비 시작. 스타트. 오, 여기까지 해주는 거야? 정우성인 줄.
어, 한 발로 타고 계셔.
와.
<laughs> 어, 근데 어, 어, 생각보다 잘하시는데?
근데 이게 잘하는 거예요? 이게 잘하는 거야?
오.
아.
오.
아, 갑자기?
아, 비트다, 비트.
오!
정우성이다. 야, 댓글 난리 났어. 남우현도 삼 등이래.
아, 요즘에 이 자동주행이 있네요, 오토바이에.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잘했는데 우현 씨 끝났고, 잠깐만.
어마어마한 결과가.
오!
어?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대박! 대반전 있어.
야, 뭐야?
일 등 남우현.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손을 벌렸잖아. 심지어 났잖아요.
예.
이거 근데 이게
그죠, 그죠.
네.
비트니까 이건 비트니까.
비트.
아, 비트니까 일
아, 점수 추가 점수가
이건
등이구나.
야.
들어갔네.
비트니까.
자, 그러면 현재 일 등은 남우현 씨입니다.
아.
아,
야.
예!
비트 축하합니다.
분들이 아니, 우현 씨.
비트입니다. 예.
Drop the beat.